네, 안녕하세요. 디지털 정부처 데이터 허브팀 이진숙입니다. 저는 오늘 대학생을 위한 맞춤형 추천 AI 선배의 고도화 과정과 발전 방향에 대해서 발제를 맡게 되었습니다. 오늘 목차는 다음과 같은 이제 네 가지 챕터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본격적으로 시작하기에 앞서서 여기 이제 시청하고 계시는 이제 관계자 여러분들과 이제 참석해 주신 관계자 여러분들께서 ASU GSV 서밋에 참석하신 분들도 계실 것 같습니다. ASU GSV 서밋은 오늘 많이 등장했던 애리조나 주립대학교 주최로 열리는 세계 최대 에듀테크 컨퍼런스입니다. 저도 이제 최신 트렌드를 이제 좀 파악하기 위해서 버추얼로 참석을 해서 여러 세션을 구경을 했었는데요. 이제 좀 흥미로운 세션이 있어서 한번 가져와 봤습니다. 이 세션은 구글과 구글 클라우드 그리고 보스턴 컨설팅 그룹의 파트너들이 자신들이 이제 조사한 자료의 결과를 토론하는 세션이었는데요. 왼쪽에 슬라이드를 보시면 에듀테크 리더들과 이제 고등교육 관계자들은 학생 등록률 유지와 이제 참여 그리고 입학에 관련해서 테크놀로지가 유용하게 쓰일 수 있을 것이라고 응답하였습니다. 하지만 10%의 응답자들만이 자신들이 그 학생들의 대용량 데이터를 이용해서 왼쪽에 그 부분들을 수행하고 있었다고 했는데요. 이 낮은 수치의 가장 큰 원인은 산재되어 있는 데이터 때문이라고 하였습니다. 이는 저희가 2년 전에 겪었던 문제와 같았는데요. 저희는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데이터 허브를 구축을 하고 이를 바탕으로 개발된 AI 선배는 학생 그 참여를 증진시킬 수 있는 플랫폼입니다. AI 선배는 국내 대학 최초로 개발된 맞춤형 추천 서비스입니다. 2020년 7월에 교양 추천 서비스를 시작으로 두 가지 모델에 기반하여 학우 기반 추천과 과목 기반 추천을 이루어졌고 그와 관련된 강의 상세 정보도 제공해 주었습니다. 그리고 2020년 11월에 이어서 제2전공 추천 서비스를 시작을 했으며 관련된 키워드를 검색을 하면 관련 제2전공을 추천해주는 서비스를 제공했습니다. 또한 이 제2전공을 이수하기 전에 들으면 좋은 과목들, 읽으면 좋은 도서들을 함께 추천해주는 기능도 추가하였습니다. 그리고 학생들은 제2전공 자체에 대해서 많이 모르고 있었기 때문에 이를 한눈에 파악할 수 있는 제2전공 지도와 유사 제2전공 추천 서비스도 함께 제공했습니다.
교양 추천 서비스 대비 제2전공 서비스 만족도가 0.53 정도 증가했는데요. 교양 추천 서비스의 경우에는 강의 탐색의 목적 및 기대와 같을 때 긍정적으로 평가하는 경향을 보였으며 제2전공 추천의 경우에는 정보 제공 자체에 대해서 긍정적으로 평가하는 경향을 보였습니다. 네, 그뿐만 아니라 저희는 이 전체 개발 과정을 기술한 논문이라든지 알고리즘 관련된 논문을 포함한 총 3건의 논문을 게재를 완료하였고, 기술 특허 2건, 그리고 이제 매달 발행한 뉴스레터를 통해서 저희가 이제 개발했던 노하우들을 확산하고자 노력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전반적으로 학생들은 AI 선배에 관련해서 긍정적으로 평가를 하고 있었는데요. 한 가지 흥미로운 점을 발견할 수 있었습니다. 교양 추천의 경우에는 과목 기반 추천과 학우 기반 추천 두 가지 모델이 제시되었는데, 과목 기반 추천에 대해서 더 높은 만족도를 보였지만 학우 기반 추천에서 실제 그 다음 학기 학생들이 더 많은 강의를 수강하는 예측률이 높음을 알 수 있었습니다. 이 결과를 해석을 하자면 학생들은 내가 다음에 수강할 그 과목과는 조금 상관이 없더라도 더 다양한 과목을 추천받기를 원하는 것을 알 수 있었고, 거꾸로 말하자면 개발자 입장에서는 이 저희가 모델을 개발을 할 때 리콜이나 MRR 같은 지표를 사용하게 되는데, 이는 얼마나 다음 학기에 학생들이 이 강의를 수강했느냐 안 했느냐를 이제 판단하는 지표로서 이게 만족도와 같이 가지는 않는다라는 어떤 시사점을 제공해 주는 결과를 얻게 되었습니다. 또한 이제 AI 선배 누적 경험에 따른 만족도 차이는 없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2차년도에 개발된 베타 서비스를 바탕으로 교양 추천 3가지, 제2전공 추천 3가지, 총 6가지의 피드백을 좀 정리를 해봤는데요. 첫 번째는 이제 컨트롤입니다. 저희 학교 학생들은 AI 선배를 이용을 할 때 자신들이 주도권을 갖고 좀 AI 선배를 이용하기를 원하고 있었습니다. 그 예시로 이제 키워드를 검색을 한다던가 내가 여태까지 들었던 수강 이력 중에 원하는 강의를만 반영해서 추천을 받기를 원한다던가 혹은 학습 유형에 대한 필터링을 좀 이렇게 이런 기능을 추가해달라는 피드백을 많이 받게 되었고요. UI, UX가 좀 가독성이 떨어질 때는 부정적인 피드백을 받기도 하였습니다. 또한 저희 시스템 자체가 포털 사이트를 통해서 접근해야 되는 서비스였기 때문에 접근성이 좀 떨어진다, 혹은 홍보가 좀 덜 된 것 같다라는 그런 피드백을 받게 되었고, 제2전공 추천 서비스에서는 내가 좀 더 진로에 관련된 자세한 정보를 얻고 싶다, 혹은 내가 제2전공을 진입할 때 좀 더 유용한 정보를 얻고 싶다라는 그런 정보의 질 측면의 피드백을 받게 되었고, 혹은 아예 다른 추천 아이템도 추가해줬으면 좋겠다, 비교과라든지 장학금과 같은 다른 추천 아이템을 추천했으면 좋겠다 라는 피드백을 받았습니다.
또 그 다음에는 마지막으로 나는 이미 제2전공에 진입을 했으니까 제2전공 진입 후에도 도움이 되는 AI 선배가 됐으면 좋겠다라는 피드백을 받았고, 이 6가지 피드백을 총 수렴해서 5가지 main task를 설정하게 되었는데 이 중 일부는 3차년도 지정 연구과제로 선정을 하였으며 추가 데이터 수집 그리고 추천 엔진 고도화 및 안정화를 실시하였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요 사용자의 구체적인 니즈, 즉 학생들이 진짜로 원하는 것이 무엇일까에 대한 좀 깊은 연구를 진행을 했고, AI 선배는 과연 어떤 선배로 다가가야 하는지에 대한 브랜딩 전략 연구, 그리고 UI UX 연구를 이제 실시하게 되었습니다. 이 세 가지로부터 나타낸 결론은 간단하게 말하면 아래와 같은데요. 첫 번째로 학생들은 자신만의 learning journey를 만들고 싶어 한다는 요구가 컸습니다. 즉 우리가 유념해야 될 거는 배움은 연장선상에 있다. 그리고 이를 반영한 AI 선배가 돼야 된다는 것이고요. UI UX 측면에서도 그냥 덜렁 좀 추천 리스트를 그냥 주는 것이 아니라 학생이 좀 액션을 취하고 그 다음에 추천을 해줬으면 좋겠다. 그리고 정보 자체도 우리가 데이터 허브팀이 생각한 유용한 정보가 아니라 학생이 생각하는 유용한 정보를 상위에 배치해줬으면 좋겠다라는 인사이트를 얻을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최종적으로 AI 선배는 데이터 허브팀이 그냥 만들어주는 AI 선배가 아니라 우리가 같이 키워나가는 AI 선배로서 참여하면 참여할수록 견고해지는 AI 선배라는 이미지를 전달하고자 합니다. 그래서 3차년도에 이제 콘텐츠 고도화에 대한 내용을 말씀드리겠습니다. 3차년도에 오픈한 AI 선배는 총 4가지 모듈로 구성이 됩니다. 앞서 설명드렸다시피 학생들이 액션을 취하고 어떤 동작을 할 수 있는 부분을 최대한 심어주려고 노력을 했고, 대부분의 모듈에 인공지능을 활용하여 추천을 해주게 구성하였습니다. 저희의 mission statement는 다음과 같습니다. 성장형 AI 선배입니다. 단순히 추천을 해주는 것의 이상에 학생들의 요구에 즉각적으로 반응하고 이 관련된 맞춤형 교육 정보를 제공해주는 플랫폼으로 좀 성장하고자 합니다. 지금부터는 관련 제 3차 연도에 오픈한 AI 선배의 동작 화면을 위주로 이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키워드 추천입니다. 키워드 추천은 이제 내가 관심 있는 키워드를 입력을 하면 강의, 전공, 제2전공, 그리고 이제 비교과 활동을 한 번에 추천받을 수 있는 기능으로 관심 있는 분야에 대해 키워드 수준의 정보만 알고 있을 때 혹은 좀 빠르게 탐색하고 싶을 때 유용하게 쓰일 수 있는 기능입니다.
두 번째로 강의 추천입니다. 강의 추천의 첫 번째 교양 추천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내가 들었던 과목들 중에서 흥미로웠던 과목들을 선택을 한 다음 추천받을 수 있도록 구성하였고, 두 가지 모델에 의하여 추천 리스트가 제공이 됩니다. 첫 번째는 선택한 강의와 유사한 내용의 강의를 추천해주는 과목 기반 추천, 그리고 두 번째는 선택한 강의의 수강생의 학적 정보, 수강 이력, 그리고 나의 학적 정보를 기반으로 한 관계 기반 추천으로 이루어집니다. 그리고 다수강 강의는 이것도 새롭게 추가된 기능인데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배움은 좀 연장선상에 있다는 그런 걸 유념하면서 추가한 기능으로 원하는 제1전공, 제2전공 조건에 맞는 학생들이 많이 수강했던 강의를 조회할 수 있도록 하는 기능입니다. 이는 자신의 제1전공에서 쌓은 지식을 좀 고려해서 시너지를 낼 수 있는 강의를 탐색하고자 하는 요구를 반영한 기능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추천받은 리스트의 강의를 클릭을 하거나 이렇게 직접 검색을 해서 다음과 같은 정보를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 먼저 이제 강의 개설된 현황을 보여주고 수업 방식과 구성 비율, 그 다음에 제1전공, 제2전공 비율을 보여주는데 이전과 크게 달라진 점은 없지만 배치를 조금 다르게 구성하여 학생 위주의 좀 정보를 제공하고자 노력했습니다. 그 밑에는 새로 추가된 기능인데요. 이 강의와 동시에 수강했던 강의, 이전에 수강했던 강의, 이 강의 이후에 수강했던 강의들을 보여줌으로써 어떤 그 나만의 학습 설계를 좀 도울 수 있는 정보를 제공하고자 했습니다. 세 번째, 제2전공 추천입니다. 제2전공 추천은 자신의 이제 수강 이력과 그 제2전공의 커리큘럼 그리고 학적 정보를 이용해서 그래프를 그린 다음 링크를 예측하는 방식으로 제2전공 추천을 해주게 되는데요. 여기 보시는 예는 같은 산업경영공학부의 제2전공을 진입 전 학생들의 예시입니다. 보시는 것과 같이 모두 다른 개인화된 추천이 가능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제2전공 지도인데요. 제2전공 지도에 대해서 좀 가독성이 떨어진다는 피드백을 좀 수렴해서 네트워크 방식으로 시각화를 진행을 하였고, 융합전공이나 학생설계 전공 같은 경우에는 참여학과를 한눈에 볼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하단에는 그 제2전공과 유사한 다른 제2전공을 보여주게 됩니다. 그 추천받은 제2전공이나 검색한 제2전공을 클릭하면 다음과 같은 정보를 확인할 수 있는데요. 이전에 이제 보여줬던 제2전공과 다르지 않지만 역시 좀 학생들의 의견을 수렴해서 중요한 정보는 상위에 배치를 하였고, 다수강 강의라든지 맛보기 강의, 추천 도서뿐만 아니라 그 제2전공 학생들이 이수했던 희망 진로 유형, 그리고 그 졸업생들의 진로 유형들을 보여주고 마찬가지로 유사 제2전공을 보여주는 화면으로 구성하였습니다.
마지막으로 비교과 추천입니다. 비교과 추천의 디폴트 값은 학생들이 AI 선배에서 검색했던 키워드를 기반으로 이루어지고 이렇게 좀 봉사라든지 뭐 직접 비교과 활동을 검색하면 관련된 비교과 활동을 볼 수 있으며 이는 쿠카이고 시스템과 연동되도록 구성하였습니다. 그래서 AI 선배가 지닌 가치는 다음과 같은 세 가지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첫 번째, 좀 뜻밖의 결과를 제공합니다. 학생들은 대체로 강의에 대해서 많이 모르고 있었고 제2전공 자체에 대해서도 모르고 있었기 때문에 선택의 범위를 좀 확장시키는데 가치가 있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누구나 언제나 어디서나 나만의 AI 선배가 될 수 있습니다. 결과적으로 이제 고민할 시간을 준다는 건데요. 학생들은 좀 이제 정보를 수집하는 데 있어서 굉장히 많은 어려움을 겪고 있었고, 이런 무의미한 클릭에 낭비하는 시간 대신에 빠른 정보를 탐색을 도와줌으로써 학습 설계나 진로 설계에 대해서 좀 깊이 고민할 수 있는 시간을 확보해 준다는 데 가치가 있습니다. 미래의 AI 선배는 다음과 같은 네 가지로 준비해 봤는데 시간 관계상 한 가지만 말씀드리겠습니다. 추천 엔진에 관련된 내용입니다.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만족도와 그 예측값, 지표값은 같이 가지 않기 때문에 개발자들은 요거를 좀 유념을 해서 개발을 해야 될 겁니다. 다시 말하자면 뻔한 추천과 새롭지만 나한테 맞는 추천, 그 중간 지점을 잘 파악해야 된다고 저희 데이터 허브팀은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오늘 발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발표 잘 들었습니다. 우리 고려대학교 대학 혁신지원 사업에서 진행된 많은 프로그램 중에서 AI 선배가 가장 인상적인 프로그램 중에 하나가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이 AI 선배를 계속 개발하고 운영하는 과정에서 어떤 어려움이 있으셨으며 또 그 어려움을 극복하기 위해서 어떤 노력을 하셨는지 경험을 좀 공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많은 어려움이 있었는데 그 중에서도 그 정보를 공개하는 범위를 어떻게 결정하느냐. 저희는 모든 구성원들을 다 고려해야 하기 때문에 학생들한테 필요한 정보가 또 누구에게는 민감한 정보가 될 수 있다는 점, 이게 제일 어려웠고 그런 컨센서스를 이루는데 좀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그래서 최대한 좀 많은 구성원들의 의견을 수렴했고 이제 최대한 수월성을 나타내는 정보는 삭제하거나 관련된 워딩 자체도 좀 삭제하려고 노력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그러면 다음.